으쌰! 으쌰!
어디 말하는 야, 얘 찍잖아.
오, 대한민국 치세요. 오, 대한민국 승리의
오케이, 잘 들어. 야, 아까처럼 나 여기 앉을게, 태민아.
오, 대한민국 승리의 마커.
야, 너 또 찍었어, 영준이가.
자, 오늘은 빨리 너가 말해야지.
네 뒤통수 찍었어. 네.
예, 꺼졌죠.
네, 오늘은 버파를 찍을 건데요.
오늘은
오늘은 어 고라파덕의 버블파이터 어 버블파이터 시즌 삼 일 화 찍을 거예요. 네.
시즌 삼 일.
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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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키는 중이고요. 어,
네, 이제 곧 있으면 시작될 겁니다. 네.
님이 들으세요.
어, 시작됐습니다.
네.
네, 고라파덕의 장비는 뭘까요? 한번 보실까요? 로딩 끝나고 보여줄게요.
네. 추천, 추천과 즐찾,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잠시만, 잠시만. 빨리 하시죠. 잠시만. 잠시만!
차, 너 끌 거지?
잠시만.
이럴 줄 알았어!
잠시만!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잠시만. 잠시만! 너 핸드폰, 너 핸드폰 아니잖아.
아, 진짜.
오, 대한민국.
내가 니 것도 끼워줬는데.
어, 너무, 근데 너무 렉이 걸리네요. 네.
자,
노트북인데.
어우, 진짜, 이 얄미운 녀석, 이. 완전 얄미워, 얘.
이제 내가 찍을게.
니가 들어, 니가 들어. 네.
찍을게. 자,
네, 펌킨 스나이퍼가 생겼네요.
어, 오늘은 좀비가
네. 어, 네, 지금.
Captain Shotgun Burst Sniper, 그리고 Revolver Sniper, 불골, 그리고 Blade Shotgun, Cotton Rifle, Formula Rifle, 여왕벌 라이플, Angel Rifle, 망,
아!
네, 이렇게 있습니다.
망치로, 망치로.
아주 좋, 아주 많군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리고 망치는 복어 망치, 그리고 인, 인더스트 망치,
인더스크 망치요.
블레이드 라플이고요. 팬터리.
Shadow Sniper는 무제한이고요. Cotton Pistol, Cotton Rifle, Cotton Shotgun, Cotton Sniper, Cotton Pistol, Brute Sniper, 아니 Brute Pistol.
네.
자, 이런 게 많은 게 있었고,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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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습니다.
장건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이분이 뭐를 하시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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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제 게임을, 게임을 시작하러
네, 잠깐만요.
이분은 백동이씨라고 하셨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의상은
네, 백동이 씨는 닉네임이 고라파덕인데요.
이렇게.
내 친구,
의상은 장화신은 고양이, 사이버캣, 황금대장군, 해골, 레인저,
네, 고맙습니다.
네.
버파레인저 이런 거 등이 있어요.
네, 저가, 저가 사용하는 거는, 음,
이분이 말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분이 게임을 진행하고 있...
아니, 야.
네, 지금 고라파덕님이 게임을 시작하려 합니다.
이거 좀.
네, 하지만 아이디는,
아이디는 안 가르쳐주고요. 야, 그걸 왜 말해? 내 거지.
아이디는 손세미님 겁니다.
아니요. 네, 선생님일 겁니다.
네, 손세미님 거 해킹하면 죽습니다. 네, 아주 그냥 패,
근데
뒤집니다.
패버릴 거예요.
네, 경찰 신고할 겁니다.
아예 고발 조치 해버릴 거예요. 네, 그럼 벌금 이십만 원 내야 됩니다.
자, 지금은 ladder를 시작할 거고요.
네, 지금 ladder를 시작하는,
아, 네. 네, 손풀기로, 보, 손자 놀기 갑시다.
일단 먼저 혼자 놀기를 선택했는데요.
엄매 갑니다, 엄매. 연습방이요. 왜? 아, 조금만 옆으로 가봐.
야, 아주 잘 찍히고 있다.
니도 지금요?
네, 시작했습니다.
네.
시작! 네, 이제 저 방어,
아, 맞다. 망, 망치를 안 꼈네요.
되게 못하죠?
아, 네.
아, 바로 버블 당했습니다.
아, 네, 엄청
아, 네.
아, 그렇군요.
못하죠.
아, 되게 못해요. 아, 고라파, 아,
아, 님보단 잘해요.
맞아.
고라파덕.
이, 이
실수한 거죠?
네, 실수한
조정을 하는 사람은 최백동 씨라고 합니다.
아, 계속 맞아대기만 해요. 따다!
그러게요.
죽었군요.
아! 오, 고라파덕.
자, 죽으려고 버티지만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지금
깼습니다.
아,
자, 이제 다른 사람과 게임을 시작해볼 건데요.
네, 일단, 일단 좀비부터 제가 한, 네.
네.
네, 일단,
아, 네. 저거 말이요.
정비 좀 한 놈.
해골레인저.
오, 잘 지킨다.
음,
해골레인저.
해골!
해골로 합시다.
네, 고라파덕 해골 레인저를 선택했습니다.
자,
네, 이제 멀티플레이를 시작합니다.
이거 망, 아, 어, 네.
자,
고수 채널이고요.
자, 바로 시작. 네, 채널은 고수 채널입니다.
다 레벨 높죠? 아, 강태당했죠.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무슨 광태입니까? 아, 강태!
아, 또 강태당했죠?
어, 강태! 이연속 강태! 고라파덕씨 운이 안 좋군요.
네, 대기번 신청하겠습니다.
자,
네, 고라파덕씨.
네, 네, 자꾸 이분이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십니다.
메신저에서, 메신저에서 친구를,
나 중계방송이야!
네.
아, 너도 중계방송해. 재밌어, 중계방송. 야, 야, 중계방송 재밌지?
친구가 별로,
아, 일 대일 안 되네요.
네, 이분이 자꾸 뭐라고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자, 스전이라고 치죠. 스, 스나이퍼로.
아, 나 저 쓰, 쓰다 그다지 잘하지 않아서.
아,
네. 샷, 저.
와, 잘 나옵니다.
예, 좀 있으면 시작할 것 같은데요.
부끄미
근데 저는 이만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이따가 또 나올 거예요.
게임하러 갔습니다.
예. 잠깐 하는 거야.
아, 대한민국 승리의 마코.
야,
오, 대한민국.
뭐라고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뭐라고 했어요.
다시, 그리고, 아, 네, 죄송합니다.
이 사람이 자꾸 뭐라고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맞잖아.
아, 진짜 하지 말라고.
네, 시작했습니다.
네, 조금만요, 조금만요.
아, 처음부터 무기를 계속, 어, 보거망치에서 뭘로 바꿨죠? 보거망치. 샥.
뭐, 아파. 아! 아, 화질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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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lag, lag. 아, 렉이 너무, 너무 심하네요.
난 안심한데, 나 할 때는. 꺼지래.
네. 이건 저희 팀이 엄청 욕을 하고 있는데,
네, 욕이요? 아, 그럼 최백동씨 고발 조치 할 건가요?
아니요.
고발 조치 안 할 겁니까요? 네, 고발 조치하면 아이디가 정지당하는데.
그러니까요. 네.
오,
아주 렉이 걸리고.
난 안 걸려.
아, 아깝게도 죽었습니다. 네, 다시 부활했는데요. 아, 갑니다.
근데 이게 렉 걸린 거냐?
어.
허영진네보단 나. 허영진네도 막.
완전 렉이 걸려.
와, 렉 그렇게 많이 걸려?
안 노? 안 노? 안 노?
그거 삭제됐어. 막 렉 돼가지고 자기, 자기가 마음대로 막 삭제돼.
진짜? 니네 집.
와, 네, 옆치입니다. 네. 크아 하겠습니다.
아, 아깝게도 또 죽었습니다.
뿅.
네, 네, 고라파덕씨 팀은 좋은가요?
뿅? 내 팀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몇 킬을 했습니까? 한번 보여주십시오.
네, 어, 버블은 투고 팡을 한 번 하고 help는 한 번 하였습니다.
네.
고라파덕 씨는 버블 빵, 팡, 빵, help 한 번입니다.
네.
아,
그렇게 잘하진 못, 않아요.
데스 네 번입니다.
네, 우리 팀 나간 상태고요.
어!
매너 하세요.
고라파덕 팀 나갔습니다.
고라파덕가 나갔습니다.
네, 전 쓴다 하겠습니다.
왜 무채나니?
네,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네, 오 대. 아, 스나이퍼.
여기서, 여기서
뭐야, 뭐야.
어!
끝내도록 하죠. 들어보죠.
아니야, 아니야, 이거 다 하고 나서. 자,
망하세요. 전 그렇게, 그렇게 엄청난 고수가 아닙니다.
아, 스나이, 스나이퍼를 씁니다. 어, 아까 고라파덕 씨를 죽였던 그 승?
아, 네. 샷을 하고 싶네.
네, 현, 네, 현재 구 대 일입니다.
네.
아, 팀들이 아예 다 나가버린 상태입니까?
그리고 최배동, 아니, 고라파덕 씨가 일 점을 얻었습니다. 겨우.
어, 이 점 됐습니다.
네. 뭐라, 화질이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화면이 안 좋더라도,
재밌게 봐주세요.
이제 나다 그거 하고.
네, 제가, 저희가 나중에 이 화 찍을 때 고퀄리티로
이 판하고 크알 할 겁니다.
크아?
찍어드릴게요.
네.
안 돼.
네, 그냥 퀄리티도 되고
됩니다.
안 돼.
고퀄리티로 찍을 수 있어요.
크알 나 근데 진짜잖아.
그래서.
야.
조금 배틀 할 거야.
그래서.
네.
아, 좋습니다. 아깝군요.
네.
안 돼.
그 다음 크아를
혀, 나야.
하겠습니다.
네, 이게 나온다, 얼굴도.
나야.
나가세요. 네.
네, 이번엔
영상 찍은 거 보죠.
티오 같이 알림이 안 돼요.
영상 찍은 거 봄.